자, 토마토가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요새 비도 잘 오고 하니까 쑥쑥 크네요. 여기 엄청 작았던 것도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얘네들은 엄청 작은 그 21호 녹색 토마토. 근데 벌써 이렇게 다 굵직굵직하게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16호 노란 토마토도 이렇게 많이 크고, 여기 가에 이런 것도 벌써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이런 것도 이제 다 잘라줘야 되는데 이따가 낮에 한번 싹 돌면서 좀 잘라주고. 이 부직포 화분 알락달락하고 너무 이쁘죠? 아직도 여기에 작업을 덜 한 것도 또 있습니다. 요거는 11호, 11호가 15개 있고, 여기 지금 많은 것이 21호, 22호, 18호 아직도 이렇게 많습니다. 그리고 2차 토마토, 요거는 아주 그 귀한 2차 토마토도 이제는 꽤나 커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는 정식할 때가 됐습니다.
요 앞에 두 줄 빼뚤빼뚤하게 있는 요 두 줄이 100포입니다. 100포를 어제까지 3일 동안 어부각시 혼자서 이렇게 흙을 다 담았습니다. 이 흙은 저쪽하고 틀리게 다 저 닭장에 옛날 그 흙이어 가지고 아주 부드럽고 좋아요. 어제 요 2차 토마토 모종 몇 개씩 옮겼습니다. 요거 2차 토마토는 가지수는 많은데 매 가지마다 개수가 적어요. 요거는 1호가 3개밖에 안 되네요. 이렇게 3개밖에 안 나와 가지고 3개. 2호는 5개나 되고. 그리고 이제 오늘 흙도 담아야 되고, 흙 담아놓은 게 여기 4개랑 저기 몇 개밖에 없네요. 오늘 또 이제 계속 담아야죠. 12호부터 몇 호까지 있더라? 봅시다. 지금 아직 안 심은 모종이 요거 한 판, 요거 한 판, 그리고 여기 이제 보충한 거 한 판, 보자, 29호, 아, 30호까지 있구나. 70개 정도. 우와, 오늘도 한 70호 정도 또 담아야 되네, 흙을. 이야, 어부각시 할 일이 많습니다. 자, 어부각시네 토마토가 2차로 옮긴 요 작은 토마토도 어제 아랫게 이틀 동안 이렇게 다 옮겨놨습니다. 근데 옮겨놨고 지금 아직 물도 한 번도 안 줬어요. 근데도 아직 잘 살아있네요. 이 흙이 워낙 좋아서 그런지 아주 이렇게 잘 살아있답니다. 이쪽에는 1차 토마토, 벌써 이렇게 토마토가 달리고 있고, 1차 토마토, 우와, 어떤 거는 막 넘어지고 난리 났네. 요거 지금 2차 토마토 옮겨놓은 거, 물은 아직 한 번도 안 줬는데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무슨 이런 토마토가 이파리가 이상하네. 여기 토마토가 지금 가지수가 어마어마합니다. 요거는 이제 어제까지 옮겨 놓은 거, 어제 저녁까지 옮겨 놓은 토마토. 아직 물을 한 번도 못 줬어요. 토마토 포트에서 벌써 이렇게 말라 비틀어졌네. 오늘 비가 오면 물이 이제 잘 이제 스며들고 하면 금방 살아나겠죠? 이야, 지금 보기만 해도 이것도 지금 물은 안 줬는데 흙 자체가 이렇게 촉촉해요. 아직 허리가 아프네. 허리가 보기만 해도 허리가 아프네. 많기도 하다. 그냥 텃밭에서 조금 한다는 것이 하다 보니까 지금 토마토가 이 부직포 요런 크기 부직포 화분만 딱 400개입니다. 요 색깔만. 그리고 저 알락달락한 것도 저렇게 많고, 저것만 해도 한 몇 개 되겠나? 그러니까 거의 400개 이상이네. 400개 이상. 이야, 진짜 대단하다. 내가 생각해도 어부각시가 대단합니다. 여기도 이게 지금 막 밑으로 내려가고 난리가 났습니다. <laughs> 한 며칠만 기다리라. 500폭이면 많은 거예요, 적은 거예요?
어부각시한테는 이게 진짜 완전히 대농입니다. 처음 하는 토마토 농사인데 이렇게 많이 해도 될까? <laughs> 지금 걱정은 이제 토마토가 익으면 새들이 와서 먹을까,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. 우리 마당에 여기에 참새고 까치고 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거든요. 새하고의 전쟁도 이제 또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